에어팟 프로 청소는 어떻게 하는지에 대해서 설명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갖고 싶어하는 에어팟이지만 사용자들이 쓸 때마다 남모를 고충이 있습니다. 바로 에어팟 청소인데요. 유독 하얀색의 디자인 덕분에 더러워지면 티가 잘 나는 데다가 자석 여닫이 부분이 철가루 먼지까지 붙어 고민인 사용자가 많습니다. 특히 에어팟 프로는 충전 케이스 내부 디자인도 바뀌며 청소의 필요성이 더 커지게 됩니다. 여기 에어팟 프로 및 기존 에어팟 청소 방법과 팁을 정리했습니다. 사전 준비물, 면봉, 이쑤시개, 부드러운 칫솔, 극세사 천, 안경 닦는 천이 필요합니다. 에어팟 이어폰 부분을 청소하는 방법인데요. 에어팟 이어폰 외부를 극세사 천으로 부드럽게 닦습니다. 두 번째, 더러운 부분이 있다면 필요에 따라 깨끗한 물을 살짝 묻혀 닦습니다. 연마용 제품을 사용하면 절대 안 된다고 합니다. 세 번째, 충전 케이스에 넣기 전에 완전히 마를 때까지 기다립니다. 네 번째, 스피커 그릴 부분이 먼지가 있다면 면봉이나 이쑤시개를 이용해서 제거합니다. 날카로운 도구를 사용할 경우 제품을 손상시킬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마지막으로 부드러운 칫솔을 이용해 가볍게 문질러 줍니다. 에어팟 충전 케이스를 청소하는 방법입니다. 첫 번째, 이어폰과 마찬가지로 극세사 천으로 부드럽게 닦습니다. 두 번째, 케이스 외부에 오염된 부분 역시 소량의 물을 묻혀 닦고 완전히 마르도록 둡니다. 내부의 이어폰 충전 부분에 먼지 등이 있을 경우 면봉에 소량의 알코올을 묻혀 닦습니다. 가능하면 알코올을 묻힌 면봉을 가볍게 짠 후 사용하면 좋습니다. 케이스를 뒤집어 뚫린 부분이 아래를 향하게 작업하고 내부 충전 단자 부분은 건드리지 말아야 됩니다. 에어팟 프로의 청소 팁이 있다면 에어팟 프로의 경우 실리콘 팁도 분리해서 청소해야 합니다. 첫 번째, 먼저 비누 등 세제를 묻히지 않고 물로만 씻고 털어냅니다. 두 번째, 깨끗한 천으로 물기를 닦고 완전히 말린 후 다시 장착합니다. 여기서 팁이 잘 분리되지 않는다면 팁 앞부분을 완전히 뒤집은 다음 잡아당기면 쉽게 뺄 수 있습니다. 기존 에어팟에서 철가루 먼지가 붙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 많은 사용자가 붙였던 철가루 방지 스티커 액세서리 역시 에어팟 프로용으로 나와 있습니다. 하지만 과거 에어팟과 달리 프로는 케이스 뚜껑 부분에 유격이 없어서 스티커를 부착 시 약간 뜨는 것을 감수해야 되는 것으로 보입니다.